이 시간에는 제네바 신학대학원 평생후원회원패 수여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제네바 신학대학원 평생후원회원패 김지영. 선지자와 사도의 터 위에서 바른 진리를 계승하는 개혁신학의 산실인 제신원 평생후원회원이 되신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중약 2025년 11월 30일 제네바 신학대학원 후원회장 신승욱 목사. 제네바 신학대학원 평생후원회원패 김준 이하동문. 다음으로 손진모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으로 정계자 이하 동문입니다. 다음으로 김옥 이하 동문입니다. 한영희 이하 동문입니다. 기업회원입니다. 한우만 내고향 축산 이하 동문입니다. 기업회원입니다. GNC 이하 동문입니다. 송신영 이하 동문입니다. 한승진, 강민희 이하 동문입니다. 정창우 이하 동문입니다. 김서희 이하 동문입니다. 이상으로 제네바 신학대학원 평생후원회원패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